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글. 근데 한글은 우리만 쓰잖아. 우리만 쓰는 걸 어떻게 전 세계가 부러워하지?
심지어 천구백이십 년대에 일본이 앞장서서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한글을 보급했어요. 일꾼으로 써먹어야 되니까 노예로 부리기 위한 최소한의 지식으로 한글을 준 거예요. 그래서 교수들이 영어 쓰잖아요. 말할 때. 자동으로 섞여서 나오게 돼요. 왜? 한글은 그냥 쭉정이잖아요. <laughs> 발음 기호잖아. 아무 뜻도 없으니까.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한글이 굉장히 우수한 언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한글은 우수한 언어가 아니고 한글은 조선의 왕이었던 세종이 만든 발음 기호예요.
저 필리핀 사는 패트리샤가 와서 너한테 전 세계가 우리의 따갈로그어를 부러워하고 있다 막 이런 얘기를 너한테 하면 너는 그런 말에 과연 공감을 할까? 아무도 쓰는 나라는 없고 근데 뭐 부러워만 하고 있다고? 뭐 나도 한글을 써보니까 아, 아주 과학적이고 대단한 문자인 거 뭐 나도 알겠는데, 근데 여기서 멈춰야지. 이걸 뭘 세계가 다 지금 부러워하고 있다고 말하는 건 이건 너무 선 넘은 거 아니야?
교수들이 말하면서도 내가 말하는 게 말하는 것 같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뭐 언어도 문제고 한국은 언어도 문제고 기본적인 사상 구조도 문제고, 근데 한국인들은 언어 생활이 망가져가지고 만든 목적 자체가 어린 백성을 위해서 만든 어린 백성 전용 발음 기호예요. 여튼 훈민정음을 벗어나야 되고, 신사숙녀가 뭐예요? 몰라요. 뭐 숙녀하면 뭐 숙성된 여자인 줄 알아요. 뭐 삼십 대 초반 여자가 숙녀인 줄 알아요. 신사숙녀가 뭔 뜻인지 모르는. 그리고 세종이 한글 만들 때 뭐라 그랬어요? 어린 백성을 위해서 만들었다. 어리다가 무슨 뜻이죠? 멍청하다. 멍청한 백성들을 위해서 만든 거다. 멍청하게 살고 싶으면은 한글만 이용하고 사시면 됩니다.
세계인이 인정하고 부러워하는 문자는 가장 광범위하게 쓰이는 알파벳이지 어떻게 한글이야? 이건 뭐 우리랑 북한이랑 찌아찌아족만 쓰는 이 한글이란 문자를 왜 세계가 자꾸 부러워한다고 우리끼리 외치는지 난 정말 공감을 못하겠어. 한글인 줄 알고 치다 보면 영어고, 영어인 줄 알고 치다 보면 한글이고, 으아, 난 이 한영 전환키 눌러대는 스트레스 평생 가져가는 것보다는 그냥 시원하게 영어만 쓰는 삶이 훨씬 더 정보통신 키보드에도 편안할 것 같은데, 다른 나라 사람들이 다른 나라 글을 쓰고 있는 거 우리는 한글이 아니라서 되게 불편할 거라고 믿지만 사실 그렇게 불편해하지도 않더라.